2018년 6월 30일 오후 1시 15분 언네임드의 빅브로입니다. 저번주 화요일날 편집기 테스트 삼아서 찍어 올렸던 일명 블래스터 하고 싶게 만든 영상에서 블래스터 캔슬을 알려달라는 신청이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오늘 블래스터 캔슬 알려드릴 건데, 근데 유튜브를 조금만 돌아봐도 블래스터 캔슬 강좌 영상은 한두 개가 아니고 제작하신 분들의 실력도 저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너무 잘하시기 때문에 기술을 알려드리는 건 너무 식상하고 는 제 손이 안 되는 거 그런 거고요. 예, 어쨌든 제가 알려드릴 캔슬기는 사냥 보스 둘 다 돌리기 괜찮으면서 초보자분들도 비교적 쉽게 익힐 수 있는 그니까 가성비가 좋은 캔슬기 두 개와 응용기 하나를 알려드릴 겁니다. 근데 캔슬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식상한 거기 때문에 저는 다른 분들과 차이를 두기 위해 여러분들과 1대1 교육 방식으로 해서 진짜 블래스터에 갓 입문하신 분들이 잘 따라할 수 있도록 하나하나 코치를 하는 것처럼 진짜 블래스터를 처음 해보는 불생활을 데리고 왔습니다. 도미! 캔슬할 줄 아나요?
아니요. 처음 시작했어요.
어쨌든 지금 노바 서버에서 제가 원래 170인가 180짜리인가 블래스터 있긴 한데 토미를 불러드리기 위해 일단 노바에서 103레벨이라서 스킬 포인트도 약간 모자랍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
공격기는 3개밖에 안 알려드릴 건데, 근데 캔슬기 이전에 무조건 배워야 되는 캔슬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바로 이건데요. 더킹 스웨이 캔슬. 이거는 캔슬을 모두 다 관할하는 스킬입니다. ducking과 스웨이는 이제 각각 2차 그리고 3차에 포진되어 있는 스킬인데요. 이 두 스킬은 keydown으로 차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시전할 때 앞으로, ducking은 앞으로, 스웨이는 뒤로 약진을 합니다. 보기에는 이동기와 회피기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두 스킬이 블래스터 캔슬의 1등 공식이라는 거. 그 이유는 스킬 설명을 보시면은 자 보십시오. 자, 주황색으로 되어 있는 거. 차지 후 발동 시 다른 스킬 사용 중에 또 해당 스킬을 취소하며 ducking이 발동된다는 문장을 분석해서 다른 스킬의 후대일을 잘라 먹을 수 있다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를 보시면 점프키를 입력하여 급정지할 수 있다는 문장을 분석하면 이론상으로 시전하자마자 다른 스킬을 발동할 준비를 만든다라는 결과를 만들어냄으로써 이 두 개의 결과를 합쳐서 만들어낸 최종 결론은 공격 스킬 사이의 delay를 잘라먹고 마치 공격의 빈틈이 없게끔 만들어지는 캔슬을 하기 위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럴듯하죠. 그러니까 고로 캔슬을 하고 싶다면 무조건 이 캔슬을 익혀야 된다는 거.
캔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자리에서 차징을 해주시고요. ducking이든 스웨이든 차징을 해주시고 차징을 풀고 나아가는 도중에 점프키로 급정거를 해주시면 된다 이 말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웬델린으로부터 얼마나 나간지 한번 보시죠. 점프로 급정지 안하면 한 이 정도로 나갑니다. 자, 급한 대로 이걸로 먹지마!
맛있죠?
그러면 십시. 자, 이 정도 최대 거리가 이 정도인데요. 급정지를 하면은 이 정도에도 멈출 수 있고 제자리에도 할 수 있고 이 정도에도 멈출 수 있고 그렇습니다. 급정지시키면 바로 다른 스킬을 쓸 준비가 되기 때문에 거리가 좁을수록 공격을 더 빨리 할 수 있다 이 말이겠죠. 연습 방법은 입문자분들은 천천히 구분 동작으로 감을 잡고 이동거리를 줄여나가면서 손에 익히는 게 좋습니다. 도미,
아,
이거 할 수 있겠나요?
괜찮.
차지?
하,
네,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블래스터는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하,
한 번만.
하.
살 천천히 천천히. 이게 차지가 많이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차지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 왜냐면 차지를 해야 후디를 잘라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거를 점차 박자를 빨리 해서 하면은 제자리에서 이렇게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물론 공격 기능 없으면 쓸모없어요. 예, 캔슬 하자고 하는 연습이니까. 근데 이게 스웨이하고 ducking하고 움직이잖아요. 이걸로 보스기를 회피하고 싶다는 분들이 있을 건데 이건 약간 많이 어렵습니다. 원하는 자리에 안착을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보스 막 하늘에서 막 떨어지는 거 피하고 그런 거는 초고급자분들만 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더블 점프라 이걸로만 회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제부터 배울 캔슬 공격기도 ducking sway cancel, 이 캔슬에 이제 중간 사이사이에 공격기를 섞어주기 때문에 이 캔슬을 더욱 중요해지는 이유가 되기도 하죠. 자, 다음 캔슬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제부터 정식적인 공격기의 캔슬 방법을 배워볼 건데요. 처음으로 배워볼 캔슬기는 이름하여 shockwave cancel입니다. Shockwave는 shockwave punch라는 스킬을 사용할 건데요. 이거는 4차 스킬에 포함되어 있는 스킬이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다른 캔슬을 사용하게 되는데 shockwave cancel의 큰 특징은 ducking과 스웨이를 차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캔슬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캔슬을 먼저 하셔가지고 손을 먼저 익혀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게 사냥 보스에서도 꽤 괜찮아요. 사냥 보스에서도 꽤나 좋은 성능을 뽑아내기 때문에 뭐 이거 차지하기 힘들다 아니면 내가 한 200년을 했는데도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이거 써도 돼요. Shockwave cancel의 큰 특징은 ducking과 스웨이를 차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캔슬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캔슬을 먼저 하셔가지고 손을 먼저 익혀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근데 이게 사냥 보스에서도 꽤 괜찮아요. 사냥 보스에서도 꽤나 좋은 성능을 뽑아내기 때문에 뭐 이거 차지하기 힘들다 아니면 내가 한 200년을 했는데도 안 될 것 같다 그러면 이거 써도 돼요. 캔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예, 다 간단해요. 어쨌든 Shockwave 펀치 후 Ducking Sway를 발동하고 점프로 캔슬 해주면 됩니다. 네, 연마 방법을 말로 설명해드리자면은 일정한 박자로 키보드 하나하나를 누르면서 점차 그 박자를 줄여나가시면 언젠가는 이제 이게 안 멈출 날이 올 겁니다. 저조차도 약간 힘든데 한번 이 토미 블래스터한테 연마를 시켜보도록 합시다. 제 키보드로 따지면 A하고 V 누르고 S 누르면 되는 이런 간단한 컨트롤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하나 천천히 눌러주시면 됩니다. 해보시죠. 천천히 눌러, 천천히. 박자를, 그러니까 이거를 박자를 약간씩 끊어가면서 하면은 쉬워요. 이렇게 박자를 조금씩 줄여나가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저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저게 이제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계속해서 연습해서 하면은 거의 한 3일 정도 연습하면은 거의 완벽하게 되는데, 솔직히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제일 쉬운데 제일 쓰기 어려워요. 말하면 이게 안 돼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거는 어려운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간단한데 어렵다 이 말이지. 이건 약간 손운동식으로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요. 자, 이 다음으로 배워볼 캔슬에서 이제 주력기를 써먹어 볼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공격기 캔슬인데요. 이제 블래스터의 주력기인 매그넘 펀치와 더블팡을 활용하는 그런 캔슬입니다. 1차 매그넘 펀치와 2차 더블팡을 연계하고 Ducking Sway로 후딜레이를 캔슬하는 기술인데요. 주력기 두 가지를 모은 스킬답게 사냥 보스 둘 다에서도 활용 가능한 만능인 캔슬입니다. 근데 이 매그넘 펀치와 이제 더블팡의 특이사항은 뒤에 리볼빙 캐논을 이제 묶어서 쓸 수 있다는 건데, 매크로로 묶어서 쓰면은 리볼빙 캐논을 통한 추가 타와의 실린더 게이지를 수급할 수 있다는 게 매그팡 캔슬을 사용하는 주된 이유기도 합니다.
음.
자, 캔슬 방법은 Ducking Sway를 차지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Shockwave와의 차이인데, 이제 차지하는 게 많이 힘들어요. 차지하고 매그넘 펀치, 더블팡, 시전, 캔슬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이 좀 힘들어하시는 부분은 이제 이 차징해서 공격하는 걸 연속해서 하는 게 많이 힘들어하시고요. 그리고 이 더블팡 후에 이거를 떼는 게 많이 힘들어하시더라고요. 더블팡을 쓰고 나서 이거를 시전하는 타이밍 계산하는 방법은 더블팡 이제 위아래로 찌르지 않습니까? 이게 이펙트가 많이 커가지고 눈에 보기 쉬워요. 그래서 매그넘 펀치 쓰지 말고 더블팡만 써서 더블팡 위로 찌를 때 ducking을 떼서 점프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바로 제자리에서 이렇게 연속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 저도 가끔씩 삐꾸 나요. 그래서 이거를 연속해주면 이런 식으로 잘하면 제자리에서 가능해요. 자, 토미 어떻게 하지 알겠나?
아, 아니.
아니? 차징해봐. 차징.
쫙.
차징하고 더블팡하고
더 방.
그니까 방금 토미 한 것처럼 차징하는 게 안 익숙하신 분들은 이거 때리기 전에 먼저 이렇게 해버리는데요. 이게 익숙해지려면은 멀티태스킹 능력이 좋아야 됩니다. 그렇지. 그리고 떼고 점프를 누르는 걸로. 손가락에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손가락을 봐야 됩니다.
아.
블래스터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만 누르면 돼, 점프는. 얼추 되죠? 자, 우리 차지 테크닉을 연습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토미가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죠. 차지 테크닉. 그러니까 이거를 ducking sway charge 캔슬 연습하는 거랑 비슷하게 하시면 되는데, 약간씩 이렇게 움직이는데 텀을 주시면 이 움직이고 움직이는 사이에 박자에 공격 스킬을 넣는다고 생각하고 캔슬 연습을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손가락이 익어가서 나중 가면 공격 스킬을 섞을 수가 있게 된다. 아시겠나요? 너무 급하게 하실 필요가 없어요. 급하게 하면 안 돼요. 땅땅 따당 땅땅 따당 공격 공격 이동 공격 공격 이동 이런 식으로. 그치? 오, 잘한다. 그치? 땅땅 이동 땅땅 이동 땅땅 이동 땅땅 이동. 그치? 이거네, 이거네, 이거거든. 이게 저도 초창기 때 저랬어요. <laughs> 솔직히 블래스터 하기엔 제 키가 제일 좋아요. 비교를 해볼까요? 토미 준비 시작. 이 정도로 차이가 납니다.
와, 컴퓨터 차이 봐. 와, 저게 뭐야?
이런 식으로 차이가 꽤 많이 나죠. 그래서 캔슬을 사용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왜냐면 이게 답답해요. 답답해! <laughs> 선딜 후딜이 너무 길어. 그래서 이 후딜을 잘라 먹을 수 있다는 거.
이야, 저게 뭐야?
얼핏 봐도 차이가 드러나죠. 근데 여기 더블팡의 선딜은 이 매그넘 펀치가 씹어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블팡의 선딜 후딜을 이제 다 캔슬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이 되겠죠.
바로 이제 세 번째 응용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합시다. 토미가 이것만 쓴다고 했어요. 근데 이거의 최대 단점은 뭐냐? 범위가 좁습니다. 사냥 어떻게 할래요? 이것도 뭐 이게 좀 좁긴 하죠. 이것도 좁긴 한데, 이 매그팡 cancel의 가장 좋은 장점은 revolving cannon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이 revolving cannon을 사용해서 나오는 이 실린더 게이지를 어디다 활용하냐? 1차 스킬의 Release Pile Bunker, 이제 응용기 매그팡 플러스 Pile Bunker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이제 응용 기술의 경우에는 이 해머 스매시 같은 거나 아니면은 flash move를 섞는 등 해가지고 막 자꾸 이런 연속 cancel기에다가 뭔가 자꾸 섞어요. 근데 저희는 1차 스킬인 Release Pile Bunker를 섞어볼 건데요. Release Pile Bunker 이런 스킬입니다. 범위 굉장히 넓고요. 데미지 굉장히 세고요. 그래서 근데 Shockwave 같은 경우에는 이 실린더 게이지를 채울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범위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매그팡 cancel을 사용하고 나면은 이렇게 오른쪽 위에 보시듯이 실린더 게이지가 차죠. 그럼 실린더 게이지 꽉 차면은 이렇게 공격 하면은 넓은 범위도 쉽게 커버가 가능하다는 거. 근데 이것도 이 Release Pile Bunker도 제가 V키를 한번 Release Pile Bunker를 쓰고 V키를 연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자면은 자, 후딜이 굉장히 길어요. 보십시오. 후딜 왜 굉장히 길죠? 이 후딜도 이 ducking과 sway로 상쇄를 시킬 수가 있는데, 자, cancel 방법은 매그팡 cancel을 계속해서 사용하다가 오른쪽 위에 실린더 게이지가 full이 됐다. 3에서 6 정도 높을수록 좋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차지를 하고 천천히 구분 동작 좀 차지를 하고 Release Pile Bunker를 쓰면서 약간 기다리다가 이쯤에 cancel. 힘들죠? 섞어가다 쏘다가 차지를 한 도중에 공격을 하지 말고 대신에 Release Pile Bunker를 쓴 다음에 cancel한 다음 다시 공격. 많이 어렵죠? 그래서 이 매그팡 cancel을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기도 합니다. Release Pile Bunker를 쓴다는 것 자체가. 근데 매그팡 cancel을 연마를 하면 이거는 솔직히 별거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 더블팡하고 매그넘 펀치를 쓰는 거 대신에 Release Pile Bunker를 쓰는 거기 때문에 딱히 뭐 어렵진 않은데 손이 좀 꼬이는 게 문제죠. 네, 무리데스 이럽니다. 이 응용 기술은 매그팡 cancel을 충분히 익혀졌을 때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블래스터를 추가적으로 알려드리자면은 4차가 돼야 완벽하게 cancel을 쓸 수 있고요. Combination training도 해주셔야 되고, 이제 Advanced Charge Mastery, 막 Endurance Training, Revolving Cannon 업그레이드, 이게 passive가 굉장히 많이 관여를 합니다.
아세.
그렇기 때문에 3차 이전에선 cancel하기 약간 껄끄러울 수가 있어요. 막 중간중간에 끊기기도 하고. 4차 이후에 이제 Combination Training을 배워가지고 10stack까지 채우는 데 시간이 걸리고, 뭐 10stack을 채우면 이제 최대 공격 속도를 낼 수 있는데, 되나요? 자, 그러면 이제 알려드릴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cancel의 장점을 하나씩 이제 말로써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ucking Sway를 사용한 후에 오른쪽 위를 보시면 Ducking Sway 사용 후에 뭔가 buff가 생길 겁니다. 1.5초 동안이요. 이 1.5초 동안에 회피율이 90%를 챙길 수가 있는데요. 블래스터는 cancel을 할 때 제자리에서 쓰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저렇게 이동하죠. 이렇게 써도 이렇게 이동을 하기 때문에 보스한테 부비적부비적거려요. 그래서 이 회피율 90%로 회피를 하면서 tanking을 하는 겁니다. Potion 관리에도 도움이 꽤 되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4차의 Advanced Charge Mastery. 이 효과로 cancel할 때 bullet을 두 개를 이제 수급을 합니다. 오른쪽 위를 보시면은 제가 지금 bullet을 5개를 썼거든요. 근데 이렇게 차지를 해서 쓰면은 두 개가 충전이 됩니다. 충전이 돼요. Reloading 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죠. 오른쪽 위에 bullet을 보면은 이렇게 차지를 해서 쓰면은 bullet 충전됩니다.
그렇구만.
그렇기 때문에 이 메그판 cancel을 쓰는 걸 해도 bullet이 안 닿는 게 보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cancel이 중요해진 이유고 차지가 중요해진 이유입니다. 세 번째, Ducking과 Sway는 돌진 판정을 받는데요. 돌진 판정이란 얘기는 이제 타이밍에 맞게 쓴 다음에 힐라의 번개, 반반의 내려찍기, 매그너스의 내려찍기, 시그너스의 해골 투척이 100% 데미지를 무시를 할 수 있습니다. 타이밍에 맞게 막 매그너스가 막 Whirlwind 쓴다 그러면, 아 Whirlwind래, 매그너스가 막 내려찍기 쓴다 그러면 이거 써가지고 회피하시면 돼요. 범위 내에 들어와 있어도 이거 써주면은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쓰다가 쓴다 싶으면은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익숙해져야겠죠. 자, 네 번째 Advanced Charge Mastery 한 번 더 뜹니다. 4차 스킬의 Advanced Charge Mastery를 보시면은 이제 Ducking Sway를 발동시킨 시점과 Hammer Smash 시전 중에 받는 데미지 35%를 가드한다고 얘기해주는데, 이는 받는 데미지의 35%를 이제 시전하는 직후에 가드가 됩니다. 보여드릴까요? 자, 몬스터한테 일단은 맞으러 갑시다. 이렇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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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맞죠?
자, 맞는데 뭔가 이제 이 육각형 모양의 뭔가가 뜨면서 가드가 됩니다. 소리도 막 철판 두들기는 소리가 나고요. 네, 여러분들이 직접 하나하나 천천히, 예, 블래스터의 연마 기술은 천천히입니다. 천천히 해주시면 오랫동안 자주자주 해주시면 손에 익혀진다는 거, 그런 게 중요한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블래스터 많이 많이 하세요. 안녕!